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드릴 매물은 글로벌 기업도시를 모티브로 급성장한 중부권 대표 도시로서 사 차 산업을 리더할 고부가가치 산업에 대한 생산활동을 주도하고 있는 산업 클러스터 핵심 도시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 아산시 권곡동의 최고 임대수익이 보장된 최저가 금액의 다가구주택 건물이 파격적인 할인 금액의 급매물로 나왔다고 해서 급하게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촬영 나와 있는 장소는 인구 오십만 스마트 도시 조성을 목표로 대기업들을 유치, 본격적인 개발 사업을 통한 복합형 기업도시로서 동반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아산 중심상권에 위치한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영상을 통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다가구주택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의 소재지는 아산시 권곡동 한울고등학교 부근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오십 평, 건물 연면적 백십오 평 규모, 일 층에서 사 층으로 건축한 최상급 상태의 다가구주택 건물로 현재 원룸 열 가구, 투베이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총 열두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외벽은 대리석과 드라이피트 재질로 건축 시공 마감한 상태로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다가구주택 건물의 주용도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의 주차 대수는 자주식 옥내 주차 한 대와 자주식 옥외 주차 두 대 가능한 상태이고 건물 주변에 주차 공간이 넉넉한 상태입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와 주출입구 기준 동향 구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가구주택 건물의 건축연도는 이천사 년 십이월에 건축한 건물이고 현재 건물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건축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이중 이십육 평 규모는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면적 네 평 규모는 주차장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원룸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원룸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사 층은 공사면적 이십칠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로 내부 면적이 아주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임대업종 및 임대내역 등 건물 관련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 원룸인 경우는 보, 보증금 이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월임대료는 이십오만 원씩 각각 받고 있으며 이중 원룸 한 가구만 관리비 오만 원을 별도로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투베이인 경우는 보증금 이백만 원 받고 있고 월임대료는 삼십팔만 원 받고 있으며 관리비는 칠만 원 별도로 받고 있는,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백에서 오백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있고 월임대료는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있으며 이중 원룸 두 가구만 관리비 오만 원씩 각각 별도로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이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월임대료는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씩 각각 받고 있으며 원룸 세 가구만 관리비 오만 원씩 각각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사 층은 공사면적 이십칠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투룸 한 가구로 구성, 투룸 보증금은 오백만 원 받고 있고 월임대료는 오십오만 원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따라서 다가주택 건물이 현재 총 보증금은 삼천이백만 원 받고 있고 월 임대료는 삼백육십이만 원 받고 있으며 관리비는 삼십칠만 원 별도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원래 다가주택 월 임대료 시세는 원룸은 삼십만 원, 투베이는 사십만 원, 투룸은 오십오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당 다가구주택 건물이 월 임대료는 시세 대비 저렴한 상태로 임대료 상승 여력이 충분한 건물로 임대료 상승 효과가 많은 건물입니다. 해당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의 대출금은 구천오백만 원 있고요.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매매가를 말씀드리면 다가구주택 건물의 매매가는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건물 주변 토지세와 건축비 감안 비교 평가해 보시면 엄청 저렴한 금액에 나온 매물이고요. 현재 이 지역 시세로 계산해 보시면 최소 육억 오천만 원 이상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주의 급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많은 손해를 감수하고 매도하는 매물로 매수하시는 분은 많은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실투자금은 매매가 사억 구천만 원에서 보증금 삼천이백만 원과 대출금 구천오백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삼억 육천삼백만 원만 있으시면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할 수 있는 다가구주택 건물입니다. 아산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과는 무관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주택 보유까지는 취등록세 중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장소는 아산 고속버스 종합터미널과 아산시청으로부터 도보로 약 칠 분 소요거리, 온양온천역으로부터 차량으로 약 사 분 소요거리에 대중교통시설과 공공시설 이용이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갖춘 장소로 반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전통 재래시장을 비롯 대형 쇼핑몰, 의료시설 등 생활밀접형 인프라시설과 비즈니스 중심 상업시설들이 동반상권을 형성, 도보 이동으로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원스톱 도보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초, 중, 고등학교는 물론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춘 교육시설 인프라들이 잘 구축된 최고 학군 지역으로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장소로도 평가받고 있으며, 또한 아산시는 관광도시이면서 기업도시로 관광명소인 온양민속박물관, 운곡로 문화거리, 온천관광단지, 현충사 등이 근접한 거리에 배치되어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탕정사업장, 삼성전자 아산배방사업장, 현대자동차 인주사업장, 그 밖에 이천오백여 개의 중소기업이 입주해 있는 여러 개의 산업단지들이 직주 근접한 장소에 위치해 있어 이들 지역으로의 출퇴근이 가능하여 회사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고, 임대 수요층도 풍부해 거주층 대부분이 회사원들로 구성되어 주거 시설들의 공실 부담이 대체적으로 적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아산시는 대기업의 유치로 인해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할 목적으로 아산 전지역 도시정비 사업을 통한 도시시설 기간망 확충 사업과 도시규모 확대에 따른 인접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한 광역 도로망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 수도권을 비롯 인접지역으로 사통팔달 연계된 도로망 체계를 완성함으로써 이동에 따른 시간 단축 효과는 물론 물류 운송 절감 효과까지 가져오는 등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러한 요인들로 인한 토지가격 상승세로 이어져 토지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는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특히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권곡동 지역은 인구 유입으로 인한 인구 밀도가 최근 들어 늘어나고 있는 지역으로 도시 재정비를 위한 개발 사업들이 추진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투자 유망 지역으로 적극 권장해드리고 싶은 투자처로서 손색이 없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절대 놓칠 수 없는 최저가 금액에 나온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를 비롯 건물 관련 세부 정보, 건물 주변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 임대현황, 매매가 등 다가구주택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은 건물 내부로 이동, 건물 내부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다가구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구주택 건물이 주차장은 건물 좌측 방향 자주식 오 개 주차 두 대와 자주식 옥내 주차 한 대 가능하도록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부로 진입하겠습니다. 방금 건물 내부로 들어와 영상을 통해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내부 벽면과 계단 통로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이 중 이십육 평 규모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여섯 평은 주차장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앞쪽으로 투베이 한 가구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 방향으로 원룸 두 가구가 각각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은 공구삼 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원룸 두 가구, 앞쪽 방향으로 원룸 두 가구가 배치된 구조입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왔는데요. 삼 층도 공구삼 면적 삼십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안쪽 방향으로 원룸 두 가구가 있고요. 통로 앞쪽으로 원룸 두 가구가 각각 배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사 층에 올라왔는데요. 사 층은 공사면적 이십칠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주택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로 일반 투룸에 비해 아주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주인 세대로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옥상은 사 층 주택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 층 주택 세입자분이 출근하신 관계로 옥상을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옥상은 우레탄 방수로 방수 작업을 실시한 지 얼마 안 된 관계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고요. 옥상은 방문 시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건물 내외관 모습과 건물 상태, 다가구주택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다가구주택 건물 관련 특징 몇 가지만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중부권 글로벌 기업 도시인 아산시 권곡동 한울고등학교 부근에 위치한 건물이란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최고 임대수익이 보장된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이란 점이고, 세 번째는 임대수요층 인구가 풍부한 지역으로 공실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지역이란 점이고요. 네 번째로는 시세 대비 파격적인 할인 금액이 나온 매물이란 점이고요. 다섯 번째로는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 가능한 건물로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직접 관리가 가능한 건물이란 점이고요. 여섯 번째로는 건물 상태가 아주 양호하다는 점. 일곱 번째로는 임대료가 저렴한 상태로 임대 상승 여력이 충분한 건물이라는 점. 여덟 번째는 향후 매도 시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건물이라는 점이 다가구주택 건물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최저가 다가구주택 건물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건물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다가구주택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